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짧은 문방구 후기를 찍을 건데 진짜 두 개밖에 안 구매했어요. 근데 그냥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찍으려고 했는데 먼저 이건데 이렇게 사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아모스의 물풀이에요. 그러니까 뭐 만들 때 쓰려고 샀고요. 물풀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냥 다 떨어졌을 때 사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거 새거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OPP 포장지예요. 이게 OPP 포장지인데 제가 이걸 1,000원 주고 문방구에서 샀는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이게 재질이 OPP고요. 규격이 11에다가 16인데 이게 총 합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총 합해서 8장의 OPP가 있는데, 그리고 이게 리본 두 개랑 칼라타이 8개예요. 이게 뜯으면 이렇게 되는데 좀 선풍기를 끄고 해볼게요. 나와라 참깨. 이렇게 이거는 빵끈이잖아요. 빵끈 안에 있는 철사로 거품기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는데. 네, 그리고 이거는 리본이에요. 이게 좋더라고요. 이게 저는 이거 OPP만 사용할 거라서 이거는 별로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리본은 뭐 다른 거 할 때 쓰고요. 네, 이렇게 OPP랑 OPP 그리고 빵끈 그리고 리본 그리고 아모스 물풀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. 이거 저는 되게 기대했던 게 OPP예요. OPP가 제가 지퍼백밖에 없어서 OPP 같은 거를 사고 싶었거든요. 이렇게 OPP 문방구에서 저렴하게 1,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말고 다른 무늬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게 좀 그냥 뭐지?
그냥 생각이 안 나 갑자기 말해. 그냥 단순해서 이거 샀고요. 별로 화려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이거 샀어요. 이렇게 구매 후기 완료입니다.